이번에 우리 신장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하면은 꼭 정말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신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다 필요한 겁니다. 어차피 신장은 누구에게나 다 두 개밖에 없는 장기고요. 근데 두 개가 있는 것은 하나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망가지기 쉬운 장기이기도 하고 중요한 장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디가 망가지면 신장이 망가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 간이 망가지면 신장도 망가져요. 그리고 신장이 망가지면 피부가 가려워요. 붉은 점들이 생깁니다. 몸속의 노폐물을 없애고 호르몬 생성에 관여하는 이 신장이 당뇨나 고혈압을 통해서 일어나기도 하지만 다른 수많은 원인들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육류를 통해서 일어나기도 하고 세균 감염에 의해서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혹은 또 자가 면역성 질환들이 갑작스럽게 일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임신성 네, 신부전증이 있어요. 자가 면역증. 그래서 임신을 해서 음식 섭취가 잘못되거나 그 몸속에 혈액이 깨끗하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신장이 망가져요. 나트륨과 탄수화물, 단백질 과다도요, 신장에 부담이 돼요. 신장에. 야, 증상들을 보면 불면증이 찾아옵니다. 어, 어느 순간부터 나는 갑자기 잠이 오지 않는다. 갑자기. 그런 분들도 역시 신장이 망가졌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 몸이 갑자기 가렵기 시작해. 그리고 뭔가 상처가 잘 안 나. 그래도 신장이 망가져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 잠을 충분히 자는데도 이 만성적으로 너무 피곤해요. 피로감 있죠, 피로감. 그냥 우리가 일을 많이 하고 노곤해서 자는 것은 되게 좋은 건데 노곤한 거 말고 피곤함, 피로함 있죠. 이 짜증이 나는 피로함. 근데 일을 안 했는데도 이상하게 피로해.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만성적으로 계속한다. 아니 무기력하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노폐물이 어디에 쌓여서 혈액에 쌓여서 해독되지 않을 때 일어나는 증상들입니다. 근데 왜 노폐물이 혈액에 쌓일까요? 신장이 해독을 못하니까. 그 다음에 건조한 피부나 피부에 어떠한 트러블이 많이 생긴다. 그런 이유도 역시 신장이 좋지 않을 때 일어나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혈액 내 미네랄 균형이 깨지고요. 어, 혈액 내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서 피부에 전달하는 미네랄의 어떠한 성분들이 사라지면서 작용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본다. 네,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어, 우리 보통 이제 소변을 보는데 거품이 많이 난다. 이런 기능들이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근육이 잘 안 생겨요. 그리고 근육의 경련이 잘 일어나요. 이런 분들도 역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특히 칼슘과 마그네슘을 조절하는 기능이 망가지기 때문에 근육 경련이 되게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장이 좋지 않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물을 마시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깨끗한 물 같은 경우는 몸속의 노폐물을 신장에서 방광으로 옮겨서 체외로 배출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신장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좋은 음식 중에 하나가 펙틴이 많은 사과가 정말 좋아요. 사과. 이 펙틴 같은 경우는 콜레스테롤이나 고혈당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이나 고혈당을 줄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장을 손상시키는 요인을 점점 네, 없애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사과의 그 성분들을 보면요, 약간 저칼슘 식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그 장 기능에 굉장히 좋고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정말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펙틴이 장에 되게 좋아요. 그런데 사과즙은 근데 신장이 안 좋을 때 좋지 않습니다. 사과즙은 이 즙으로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축적이 되어서 주의해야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손가락처럼 길게 올라와가지고 풀 뭘까요? 아스파라거스. 네, 아스파라거스 정말 좋아요. 이 세포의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글리코시드와 사포닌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 내 세포들의 활동을 돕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누군가 신장이 안 좋다 그러면 아스파라거스 추천해 주시는 거 되게 좋습니다. 탁한 혈액을 정화시켜주고 이뇨작용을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이 사포닌 자체가 독소를 해결해주기 때문에 신장이 하는 부담을 줄여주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로 결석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자꾸 결석이 생긴다, 남자들이든 뭐 이렇게 여자분들이 결석이 생긴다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소변 발생, 소변 양을 증가시켜요. 그리고 어, 이뇨작용을 돕는 동시에 신장의 세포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요로 생성 및 염분을 분해해서 신장의 건강을 정말 도와주는 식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세 번 신장이 안 좋을 때요. 신장이 안 좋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자색 당근 혹시 아세요? 당근 하면 다 주황색인데 주황색보다는 좀 더 진한 색깔. 이 당근은 신장 내부에서 이 피로 물질로 존재하는 암모니아 있죠. 암모니아를 배출시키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정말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신장에 좋은 음식을 찾을 때 무조건 칼륨이 적고 뭐가 많고 이런 걸 찾기보다는 그 주된 원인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을 찾는 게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식재료보다 정말 신장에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혈관 안에 노폐물들을 배출하도록 도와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 무기질이 풍부해서 간 속에 존재하는 이 독소들 있죠. 독소들을 체외로 배출하는데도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타임지라고 하는 유명한 잡지에서 세계 십 대 슈퍼푸드라고 지정이 되었는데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성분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신장 관련 질환 예방에 정말 좋다. 블루베리, 네, 되게 좋아요. 특히 채소 과일은 칼륨 함량이 높아서 신장 환자들이 되게 꺼려하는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것 띄고 저것 띄고 먹을 게 뭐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블루베리는 이 과일인데도 불구하고 칼륨이 되게 낮아요. 그래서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주스는 뭐든지 신장이 안 좋을 때는 농축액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K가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거 아시죠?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도와줘서 비타민 K를 드셔야 여러분 뼈가 튼튼할 수 있어요. 신장 결석이 심해지면 신장 기능이 상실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블루베리 자체가 신장 결석을 제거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결석이 있는 분들 매일 어, 블루베리를 그냥 한 움큼 정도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검정콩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동의보감을 보면 검정콩을 익혀 먹으면 신장을 건강하게 만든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되지만 신장 기능에 정말 좋아요. 아까 신장 기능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안토시아닌이라고 했었잖아요. 이것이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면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그로 인해서 혈액이 맑게 되고 동맥경화를 방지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의 노화를 예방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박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이 수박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인데 이게 알칼리성 수분이에요. 근데 수박을 잘못 우리가 너무 차갑게 먹는다, 이제 신장이 안 좋거나 몸이 안 좋을 때 차갑게 먹는 건 좋지 않지만 어쨌든 수박 자체는 신장에 정말 좋은 과일이다. 과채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을 분해시켜줘요. 그래서 간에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소변으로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돕기 때문에 특히 남성분들 뭐 요로 감염이나 또 여성분들 방광염이 많은 분들 수박을 미리 좀 이렇게 드셔주시면 어, 방광염 잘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칼륨, 미네랄이 어, 적당하게 골고루 분포되어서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특히 신장의 어, 건강을 위해서 정말 좋은 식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